자, 돌립니다. 이번 뭐 나왔어?
엄마도 부둥들이잖아, 다시 해.
아니야, 야, 알파벳을 봐야지. 색깔 보는 게 아니고.
아니, 드디어 친구가 한 거에 안 되고 다시 돌려야 돼.
한 번만 다시 한다. 그래도 나오면 어쩔 수 없어. 무슨 알파벳이에요?
P.
Fish. F. F, 난 이거. 여기에 내 차례.
뭐 그런데.
응, 이제 나은이 차례. 그건 올려놓고 우리 8명 친구들 채워줘야 된단 말이야.
다 똑같은 거 아니야?
자, 나은이 돌려보세요. 주사위 뿅. 우와, 이번엔 무슨 알파벳?
다시.
다시 하고 싶어? 다른 알파벳? 알았어. 에? <laughs> 운명인가 봐. 한 번만 다시 해볼까? 우와, 이번엔 뭐 나왔어?
호이.
Horse. H. H 찾아보세요. H 어디 있어요? 어떤 모자가 나올까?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. 어떤 모자 나왔어?
호이.
Horse. 모자 모양은? 삐약이네.
삐약.
Chick.
삐약 바낭.
삐약, 삐약.
삐약 바나.
이번엔 엄마 차례. 바꾸기 없기. Horse. H. 나 이번에는 뽀범 shark, shark.
나, 이 만져볼래.
따가울걸?
아이, 내가 멈췄어. 미안. 내가 너고 멈췄어.
나나 무릎. 나니 무릎 좀.
삐야 빵야. 삐야 빵야. 응, 따가운데?
앙!
안 따가워.
앙, 앙!
안 따가운데? 저 기기 좋은데?
기분이 좋아?
응. 아니, 이렇게 기기가 엄청 좋다고.
음.
엄청 좋은데?
이제 내 차례지?
안, 내 차례야.
아, H 안 찾았나? 아, 그렇지. 나니 차례지? 해봐.
포이.
Horse, H, H.
이것도
뭐야?
띠용띠용.
띠용. 삐에로의 모자네.
이제 엄마.
올려놔. 아우, 그렇게 막 보기 어딨어.
아니, 진짜 잠깐만 보지.
보기 없지, 게임인데.
아니, 잠깐만. 아직 게임. 드디어 잠깐만 보인 거지.
응, 모자 얼른 씌워줘. 이제 내 차례니까.
잠깐만.
걔 표정이 어때, 나나? <laughs> 나 쥐 하고 싶은데? 쥐가 왜 이렇게 안 나와? 어.
지야?
쥐.
나 지,
이거는 무슨 글자야?
지. 나 지 하고 싶었는데.
고트.
꽃. 나도 엄마 찐다고, 나도.
<gasps> 나나, 이거 무슨, 어디 국기인 줄 알아?
응.
어디?
맛있다.
<laughs> 마술사인데 미국 국기 모양이네.